하우하우.
Yes, 你好.
한국 사람인데요?
예? 저는 중국 사람인데요.
혹시 면허가 있으신가요?
사이트 남으시는 분?
무슨 사이트요? <laughs> 어? 토끼다! 미치광이 사이코패스라고? 왜 내가 미치광이 사이코패스인데? 대답. 왜요? 왜 내가 미치, 미치광이야? 죽지 않았어. 사라진 거잖아. 어? 빵! 에헤헤. 이런 거 해보고 싶네. 마이크 키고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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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 누나 아들은 눈 뜨면 있는 꿈. 하이보이 나를 보내. 하이보이 내게 전해. <laughs> 마이크 싫어. 아, 싫어요. 어? 신은 죽었다. 쉣. 저희 어디 가요?
다음 자기장 보고 움직일까요?
네. 아, 나 근데 지금 온몸에 열이 오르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어떡하지 이거? 닉네임이 진짜 쉣임. 진짜 어떡해. 어떡하지. 뭐야. 나 너무 뭔가 팀원이랑? 너무 멀죠? 어? 간다. 가자미! 뭐요? 아, 저는 뭐 하자는 거요? 무슨 일이에요? 아! 씨, 미친 거 아니야? 오! 나 왜 이렇게 잘해? 아, 나를 먼저 살려주시네. 내가 팀에 의쓴 걸 안 거지. 감사합니다. 왜 아무도 대, 대답을 안 해주시네 이게. 음. 저 지금 트롤 아니죠? 막 민폐는 아니지? 막 보기 불편할 정도로. 혹시 구상 필요하신가요?
우선 괜찮습니다.
아무도 안 필요하시... 네. 그죠?
창을 던집니다.
우린 팀이니까. 우린 팀이니까. 원래? 원래? 어디, 어디 있는 거죠? 밑에 있는... 어, 아씨. 어? 뭐야? 이거 연막, 연막. 아! 아, 나 진짜 개쓰레기야! 아, 오케이. 나 이제 팀, 팀적인 플레이 안 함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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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아, 또 관종 걸렸네. 개피곤하다.
아, 왜 대답을 안 해? 왜 세 명이 다 무시해? 혹시 세, 세 분이서 디스코드 중이신가요?
오케이. 화이팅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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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배그 처음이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, 이거. 그래가지고 설정 좀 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어쩌라고요, 라라라고? 아, 싫어. 화이팅.
예, 예.
<laughs> 어, 뭐야? 아,
리사야, 제가 배그 좀 알려드릴까요?
아, 씨.
말해보자 크크.
만원 감사합니다. 해야 돼? 해야 되는 거야? 제가 배그 고수예요.
아, 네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, 게임.
<laughs> 차 좀, 차 좀 구하러 가자. 차 좀. <laughs> 내가 오더, 오더 좀 내려봐 한번. 저희 차를 구해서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어, 차 구하셨다 이번님이. 어, 저 태워주세요. 감사합니다.
사람 있네, 보네?
<laughs> 어이가 없네. 사람 있대, 사람. 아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어이, 어, 오, 오, 오. 나이스. 저희가 드디어 다 모였네요. 어? 차다.
아, 가시죠, 가시죠. 보고. 아, 배그 어렵네.
<laughs> 잠깐만. 아, 아, 내가, 내가 그거에서 그렇구나. 어? 차 하나 더 있는데?
니 팀 버려.
파밍할 거 아니잖아. 가운데로 그냥 쭉 달리자. 아, 아. 예!
일 번님 뒤로 쫓아가는데요, 차가?
아, 저 살려주세요. 잠깐만, 잠깐만, 가자, 가자, 가자. 나도, 나도 갈게. 혹시 구상 있으신 분 있나요?
하나밖에 없어요.
아, 혹시 그거 좀.
하나 있는데,
<laughs>
네, 뿌렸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내가, 내가 잘하면 돼. 저, 저, 저 근데 게임 집중 좀 할게요, 여러분. 어? 어. Help, help! 아. 아, 감사합니다.
봇한테 죽은겨.
어? <laughs> 아씨, 저 좀 살려주세요. 저 좀. 아, 미치.
어우야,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약 좀 뺏어야겠다. 구상 하나 있는데요.
구상 드려야겠다. 내가, 내가 구상 드리자.
여기 좀 약 좀 드실래요, 님들아?
더 이상 뺏고 싶지 않아. 어, 아예 뺏어야겠다. 아, 약이 없다, 나. 아, 아. 아, 나 진짜 어떡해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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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, 저 너무 민폐 같았어. 빡 집중 좀 할게요.
<laughs> 공수 캐리어.
우리 왼쪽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네요.
아, 왜 이러셔 진짜. 어, 그래. 어.
십숑
아! 나, 나가, 나가는 거 비매너야, 비매너? 아, 진짜, 진짜 비매너임? 진짜로? 비, 비매너, 죄송해요. 아, 나 그냥 부끄러워서 나갔지. 죽어서. 어차피 쓰레기인데 비매너 상관없다고요?
Hello, hello.
How how?
Yes. Go, go, go. Yes, 你好.
한국 사람인데요?
예? 저는 중국 사람인데요.
<laughs> 아니, 뭐, 아니, 뭐, 아니, 저, 아니, 죄송합니다. 아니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오. Goodbye, goodbye.
말 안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어, 여성분인데?
아,
아닌데? 아, 차 있어? 어, <laughs> 아, 나 잠깐만 미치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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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씨, 진짜. 아, 진짜.
진짜.
혹시 면허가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없습니다.
아, 그래 보여요.
네.
근데 이 번님 오실 수 있으세요?
어, 여자다.
차 찾아서 가볼게요.
어? 또 여자다. 여자인지 검증을 왜 해봐. 미친 거 아니야?
뭐하냐 뒤통수에 빨리 총알 박아라.
줄 서라 이것들.
어, 이 번님 저랑 같이 가실래요?
네.
저도, 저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?
이 판은 여왕벌짓 못하겠는데 던지죠.
아니, 여왕벌짓 한 적이 없다고! 아, 아, 아.
그래도 나이는 제일 많으니까 첫째 공주님이네.
뭘 첫째? 응? 나 그게 없어. 어차피 나 그게 없는데 어차피. 아, 팔배가 안 껴줘. 템포를 못 따라가겠네. 안 보여.
근데 나 공주님 화면 보는데 너무 어지러움 이따구로 움직이면 없던
<laughs> 쏘는 척 해야겠다. 아, 나 미치겠다 이거. 진짜 추악하다뇨. 근데 사람들 약간 스몰 토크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내가 말 많이 걸어봤잖아. 말 걸어볼까? 안녕하세요.
네.
식사는 하셨나요?
어, 사 번님 도핑할 거 없어요?
인데 운전을 못 맡기겠어가지고.
아, 그럼 일단 저쪽 자기장 안으로 일단 먼저 들어가서 뭐 좀 드시고 갈까요?
오케이.
<laughs>
운전하실래요?
겜 집중해라 욕먹는다 크크크.
그러니까 게임 집중하자. 음.
어,
야, 언니들 개매.
아, 나 너무 부끄러워서 못하겠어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여기 삼 번 없는 채팅방 있나요?
사과할까요? 제가 너무 떠들어서 죄송합니다.
리사야, 저 사람들한테 너는 princess 닉 달고 이상한 말 거는 사람이야.
그, 그럴, 그럴 것 같긴 해.
새벽 네 시에 밥 드셨어요가 상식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냐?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나 들켰는데, 자리.
어쩌고라고 해명하자.
아씨! 와, 레전드 상황 발생할 뻔했어. 미치겠다.
아, 저쪽에서 개 쏜다.
아니, 뭐, 근데 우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? 뭐야? 태워주세요.
음, 삼 번님 구상 드릴까요?
네.
음, 드세요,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지금 말 텄는데.
어! 저 죽, <laughs> 나 죽어.
기껏 구상 줬는데 맞고 다니는 리사 공주야.
저희 다 죽었는데요.
감사합니다.
님들이라도 네, 살아요.
천사 벌써 악마라니. 아, 너무 쪽팔려서 게임 못하겠다. 이거 어떡해. 아니, 이게 왜 실력이 퇴화됐지? 원래 잘했는데?
음, 성인이세요?
네! 오백 살이요.
She's crazy.
내 심장이 럽답 자꾸만 뛰어.
내 심장이 랍다. 자꾸 자, 프린스 자밀리에를 따르시오. 웃지 마세요. 저는 당신들을 구원해줄 프린스 자밀리에랍니다.